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 여러분들이 구사할 때에 라켓을 뒤로 백스윙을 하고 백스윙에서 얻은 이 힘을 다시 앞으로 볼에 전달하기 위해서는 다리로 라켓을 앞으로 끌고 나가야 됩니다. 우리 동호인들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은 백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 팔이 먼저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임팩트 되는 순간 힘을 이렇게 주려고 볼에 힘을 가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볼에 힘이 전달하는 순서가 맞지 않는 것이죠. 근데 지금 영상에서 보는 바와 같이 들은 백스윙을 뒤로 하면서 발을 앞으로 디뎌주고 그대로 이어서 체중을 전방으로 이동하면서 볼을 향하여 이렇게 스윙을 하는 것이죠. 그런 결과로 선수들은 충분히 몸 회전을 통해 가지고 축적된 이 힘을 다시 볼을 향하여 볼에 힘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왼발을 내디디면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슬렁 치는 것지만은 상대방 코트 깊숙하게 힘이 제대로 전달되어서 상대방 코트 깊숙하게 날아가는 볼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스윙에서 축적된 이 힘에 뒤에서 나오는 힘을 볼에 전달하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은 왼발을 앞으로 내디디면서 체중 이동을 하면서 뒤에서 나오는 힘을 이용해 가지고 임팩트 되는 순간에 힘이 빠지면서 라켓으로 헤드로 공을 탁 치는 것, 히팅을 해주면은 이렇게 힘이 빠지면서 오히려 릴리즈가 되어서 라켓 스피드가 더 빨라지면서 공에 힘이 가해지는 것입니다. 라켓을 뒤로 테이크 백 하면서 멈추지 말고 동시에 왼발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스윙, 이런 연습을, 자, 스플릿 스텝 들어가면서 스윙, 다리에서 모든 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스윙의, 모든 스트로크의 시작은 하체에서, 하체에서 시작되어서 라켓으로 전달된다는 것을 이해하시고 연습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선수들처럼 임팩트 되는 순간에 모든 힘이 자연스럽게 전달된다는 것입니다.